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그동안 매서운 한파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야외 활동하시기에도 한결 수월할 텐데요. 강원 화천군에서는 화천 산천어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얼음낚시와 함께 다양한 체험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본격적인 겨울 축제 즐겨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여전히 지수가 들쑥날쑥한데요. 곳곳에 보이는 청신호 포인트 찾아가셔야겠습니다. 해역별로 자세히 알아보시죠. 먼저 서해안 보겠습니다. 청신호 켜진 세 포인트에서 파고 안정적인데요. 다만 수온이 다소 아쉽겠고 하조도에서는 바람이 초속 10m 안팎으로 다소 강하겠습니다. 남해안은 신지도를 제외하고 모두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파고 0.3m 안팎으로 안정적인데요. 다만 거문도와 부산 남부에서는 역시나 강한 바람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 역시 바람이 말썽입니다. 전 포인트 초속 8m 이상의 바람이 불겠고요. 아야진항과 포항에서는 파고 또한 높습니다. 동해안에 높은 너울이 예상되는데요. 해안가 접근 또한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내일은 서귀포에서 낚시하기 가장 좋겠습니다. 파고 0.3m 안팎으로 잔잔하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수온도 18도 정도로 적당하니까요. 주말엔 즐거운 낚시 떠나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